이 가지도 죽은 것 같아.
제보고
여기 있던 곁가지 하나하고 또 여기에 놨던 곁가지 하나하고
거예요. 와서 뭐 한 달 됐는데 한 달 됐는데 게임 알겠어요 뭐.
다 잘랐어. 왜냐하면 잎이
게임 안 하는데?
시들시들하고 이게, 이게 빳빳하고 색깔이 좋아야 되는데 색깔도 연해지면서 잎, 잎이 후들후들 거리더라고.
뭐 하고 살아나?
그 다음에 잎대가 잎, 잎줄기 요게
이상하다 했더니 가만히 있는 거예요.
뭐 흔들흔들 그냥 흐늘흐늘 하는 거야.
있는 거
그래서 이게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그 결론은 이 가지가 죽었기 때문에 에, 수분이 올라오지 않아 가지고, 어, 그 두 가지에 난 이파리들이 그 시들고 있었던 것 같아.
책상나 뒤다 보고 안 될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이거 잘라 가지고, 어, 이렇게
일랑산 있어요.
꺾꽂이를 했어.
커피
뿌리를 내리면 좋고 아니면 아닌 거고.
학교에서 날 때 선생님 교감쌤
어, 그래서 살아남은 나중에 이제 화분에 옮겨 심어야지. 그래서 이제 남은
안 됐다고.
가지, 이, 이, 이 줄기, 이 줄기에서 뻗은 이, 이 두 가지에서 나온 지금 이 곁가지에서 나온 이파리들만 살아있는 것 같아. 이것도 지금 이, 요쪽, 요쪽도 지금 이게 아마 죽은 것 같아요. 두 개만 아마 살아있는 것 같아. 이것도 지금 이, 이 기본 몸에서 있는 양분으로 살아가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뿌리가 있어서 그 영양이 올라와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. 아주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.